한국휴텍스제약과 한국파마, 알피바이오, 삼오제약 등이 약사법 위반에 따라 행정처분 대상에 올랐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칠월 십팔일자로 한국휴텍스제약의 레큐틴정 등 예순한 개 품목에 대해 제조 업무 정지 행정처분을 명령했다. 레큐틴정, 에디정, 잘나겔정, 록사신정, 휴모사정에 대해 허가받은 사항과 다르게 부원료를 투입했음에도 변경허가를 받거나 변경신고하지 않은 사실이 확인됐다. 또 네 개 동일 품목은 제조 기록서를 거짓으로 작성한 사실도 드러났다. 아울러 록사신정은 주 성분 투입량을 조정하고 있었으나 제품표준서에 주 성분 투입량 조정에 대한 사항을 포함하고 있지 않은 사실도 파악됐다. 레큐틴정 등 육십일 품목도 작성된 기준서를 준수하지 않았고 잘나겔정은 붕해시험에서 품질 부적합 사실도 확인됐다. 약사법 제삼십일 조 제일 항 및 제구 항, 제삼십팔 조 제일 항, 제육십일 조 제일 항 제이 호, 제육십이 조 제이 호, 의약품 등의 제조업 및 수입자의 시설기준령 제사 조, 의약품 등의 안전에 관한 규칙 제팔 조 제일 항, 제사십팔 조 제구 호 등 위반에 따른 것이다. 그루리스정 이 밀리그램 등 오십육 품목에 대해 제조 업무 정지 일 개월 및 해당 제형 제조 업무 정지 십오 일 처분을 받게 됐다. 처분 기간은 팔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다. 레큐틴정, 에디정, 휴모사정은 사 개월간 제조 업무가 중단된다. 처분 기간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다. 잘나겔정도 칠월 이십일일부터 오는 십이월 이십일까지 오 개월간, 그리고 록사신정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사 개월 동안 각각 제조 업무가 정지된다. 지난해 칠월 의약품 잠정 제조 판매 중지 명령을 받고 잠정 조치 진행 중인 해당 품목에 대해 잠정 조치 기간을 행정처분 기간에 산입해 처분했다. 한국파마는 약사법 및 의약품 등의 안전에 관한 규칙 등 위반에 따라 아라빌정 일 밀리그램, 이 밀리그램, 오 밀리그램, 십 밀리그램, 십오 밀리그램 등 다섯 개 품목에 대해 제조 업무 정지 삼 개월 처분을 받았다. 의약품 제조업자는 의약품 등의 시험을 다른 의약품 등의 제조업자 등에게 위탁하는 경우 법령에서 정한 시험의 수탁자에게 시험을 위탁해야 하나 수탁자 범위에 해당하지 않은 업체에 시험을 위탁한 사실이 사실이 그 사유다. 처분 기간은 팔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다. 알피바이오의 비타코 플러스 연질 캡슐은 수탁자가 제조관리를 적절하게 수행하지 않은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탁자에 대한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지 않은 사유로 행정처분 대상에 올랐다. 이에 식약처는 해당 품목 제조 업무 정지 삼 개월 처분을 내렸다. 처분 기간은 팔월 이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다. 삼오제약은 삼오철 아세틸 트랜스페린, 삼오 건조효모, 삼오인산 피리독살, 삼오로이코보린 나트륨 등 의약품 및 삼오벨라돈나 총알칼로이드, 삼오고추 팔십 퍼센트 에탄올 연조 X 등 한약 제제 등 스물네 개 품목에 대해 제조 업무 정지 일 개월 처분을 받았다. 의약품 등의 제조관리자 및 의약품 제조업자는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서와 제품 표준서를 준수하여야 하나 기준서를 미준수한 사실이 확인돼 팔월 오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제조 업무가 정지된다.